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저는 잠실의 아이돌 정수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정수빈 선수의 수비를 보고 있으면 정말 환상적이다, 예술이다, 이런 평가들을 합니다. 정말 좋은 선수죠. 단 타격에서 변화구의 약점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빨리 극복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삼진을 잡는 능력이 있는 선수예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너무 빠졌어요. 볼. 아쉽네요. 공을 바라만 보고 있어요. 타자가. 타격의 기계 김현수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타자의 김태균이라고 한다면 좌타자는 역시 김현수입니다. 김현수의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와 좌익수 사이 깨끗하게 가릅니다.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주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3루간 저공을 잡았습니다. 홈으로 김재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군 복무 이후에 자신의 기량을 펼치고 있는 선수입니다. 수비는 너무나 좋고
쭉쭉 뻗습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조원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김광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장효조 선수 이래 김광림이라는 타자는 정말 타격의 달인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컨택이 정말 뛰어났던 선수입니다.
볼입니다. 볼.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투수가 잘 던졌지만 타자가 잘 받아쳤네요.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이번 승부는 벤치에서 지시가 떨어진 것 같죠? 벤치 싸움에서 이기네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오른쪽에 빠른 타구. 수비수가 잡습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두목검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타자에서는 이 선수를 빼놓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파워, 컨택 능력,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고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팀을 이끌었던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너무 완벽한 투구를 의식할 필요는 없습니다. 투수 잘하고 있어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외야 멀리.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타격 하나는 참 일품이네요.
강한 타구 외야 쪽. 안타입니다. 적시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잡았습니다. 2루에서 아웃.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가 기다리고 있네요. 팀 전력의 절반, 포수의 전설 박경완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포수는 감독의 분신이라고 합니다. 이 선수는 벌써부터 감독 수업을 쌓고
강한 타구 외야 쪽 넘어가네요. 홈런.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이 홈런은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이걸 잡나요? 잡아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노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격렬하게 항해해보지만 삼진입니다. 원조 오빠 부대 박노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2루수 2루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센터 쪽 높게! 아, 멋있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유격수가 유격수 아웃! 홈으로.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아, 우익수 정면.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바라볼 수밖에 없는 공입니다. 워낙 잘 들어갔어요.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벤치가 너무 늦었어요. 스윙. 볼입니다. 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배트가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우중간 완전히 갈라놓는 안타.
타구 방향이 참 좋네요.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투수 공끝이 살아있네요. 스윙. 삼진. 타자가 꼼짝도 못하고 아웃당합니다.
타자가
벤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1루수가 안전하게 잡아서 오늘 1타수 1안타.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외야에 높게 수비수가 잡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3유간 3루수 아웃 아웃 아웃.
스트라이크. 배치에서 기다리란 사인이 나왔나요? 스윙 삼진 아웃.
투수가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오늘 1타수 1안타. 잘 골랐어요. 볼. 1루 쪽! 1루수가 아웃입니다. 아웃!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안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3루 강습. 3루수가 1루로 아웃됩니다. 3유간 1루 송구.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트에 잘 맞는데요. 오늘 운이 좀 안 따라주네요.
바깥쪽 꽉 찹니다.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잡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쭉쭉 뻗습니다. 아, 멋있었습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컨택 능력이 워낙 뛰어난 선수입니다.
배치에서 기다리란 사인 나왔나요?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오늘 투수 공이 좋습니다. 스윙 타이밍을 잡질 못하네요. 삼진입니다.
포수가 오늘 투수를 참 편안하게 해주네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볼입니다. 볼. 볼인데요. 볼. 유격수가 2루 아웃! 아웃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외야 멀리. 오, 멋진 수비가 나오네요. 외야 높게. 아, 중견수 정면이네요. 아웃입니다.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볼.
외야에 높게 3루수가 이동하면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안타구 외야 쪽 공이 유격수 글러브로 빨려들었습니다. 스트라이크. 볼. 너무 빨리 휘둘렀나요? 스윙입니다.
오늘 구위를 보니 공 끝에 힘이 있습니다.
안타구 외야 쪽 슬라이딩 캐치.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강한 타구 센터 쪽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중전 안타.
보십시오. 자기 스윙을 하니까 안타가 나오지 않습니까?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3유간 수비수가 처리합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타격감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볼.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2루로 2루수 잡습니다. 1루에 2루수. 유격수가 1루로. 오늘 3타수 1안타.
배트에 잘 맞는데요.
외야 멀리 우측으로 빠집니다. 2루자 홈으로 들어오나요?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타자 손도 못 대네요. 스트라이크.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말 그대로 숨김의 마술사, 팔스윙을 숨긴다. 이게 투수에게는 가장 큰 무기가 되는데요.
2루수. 유격수가 1루 송구. 오늘 3타수 1안타입니다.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몸쪽 스트라이크. 올린 타구입니다. 넘어가네요. 홈런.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쭉쭉 뻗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필요한 순간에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그냥 보내나요? 스트라이크. 1루 쪽. 1루수가 2루 아웃입니다. 아웃. 바깥쪽에 꽉 차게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대단한 수비입니다. 아웃입니다. 수비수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크게 헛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공을 맞추지 못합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공 반개차로 볼이네요. 볼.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전 안타.
기본기가 상당히 잘 잡혀 있어요.
볼. 스트라이크. 센터 쪽 높게. 중견수 중전 안타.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거든요.
볼입니다. 볼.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센터 쪽. 멋있었습니다. 1루로. 더블 플레이. 여기서 더블 플레이.
투수의 경기 운영력이 참 돋보입니다.
쭉쭉 뻗습니다. 깨끗한 안타.
이 타자 집중력이 상당히 좋은데요.
오늘 4타수 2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살짝 벗어나는 공, 볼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가 이동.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타자 자기 공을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입니다.
투구 밸런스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낮은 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타자가 심판 쳐다보지만 심판 꿈쩍도 안 합니다.
지금 타석에서 머릿속에 생각이 너무 많습니다.
좌측! 수비수가 따라가기 포기합니다. 넘어갔습니다. 홈런.
감독 얼굴 표정을 한번 보고 싶은데요. 하하, 중요한 점수네요.
오늘 4타수 2안타.
오늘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선수는.
그냥 기다리면 안 되죠. 스트라이크. 타자 기다리나요? 스트라이크. 3루 강습. 수비수 멋지게 점프하면서 공을 잡았습니다. 강한 타구 외야 쪽. 중견수 중전 안타.
경기에 임하는 집중력, 이건 다른 선수들도 좀 배워야 합니다.
외야 멀리. 정말 대단한데요. 유격수가 안전하게. 오늘 저 선수 감독한 오늘 3타수 2안타입니다.
이번 타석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아웃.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원하는 공이 아닌가요? 스트라이크. 크게 한 방 노렸는데 방망이가 헛도네요. 삼진 아웃. 오늘 3타수 무안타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 살짝 걸칩니다. 스트라이크. 여기서 삼진. 타자 배트에 양팀 큰 점수차로 경기 종료되었습니다.
결국 승부가 나네요. 양팀 선수들 또 감독 그리고 야구팬.